이사야 30장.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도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그 고관들이 소안에 있고 그 사신들이 하네스에 이르렀으나 그들이 다 자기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민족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니 그 민족이 돕지도 못하며 유익하게도 못하고 수치가 되게 하며 수욕이 되게 할 뿐임이니라. 네겝 짐승들에 관한 경고라. 사신들이 그들의 재물을 어린 나귀 등에 싣고 그들의 보물을 낙타 한 장에 얹고 암사자와 숫사자와 독사와 및 날아다니는 불뱀이 나오는 위험하고 곤고한 땅을 지나 자기에게 무익한 민족에게로 갔으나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후세에 영원히 있게 하라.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이 말을 업신여기고 압박과 허망을 믿어 그것을 의지하니 이 죄악이 너희에게 마치 무너지려고 터진 담이 불쑥 나와 순식간에 무너짐 같게 되리라 하셨은즉 그가 이 나라를 무너뜨리시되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뜨림같이 아낌이 없이 부수시리니 그 조각 중에서 아궁이에서 불을 붙이거나 물웅덩이에서 물을 뜰 것도 얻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한 사람이 꾸짖은즉 1000사람이 도망하겠고 다섯이 꾸짖은즉 너희가 다 도망하고 너희 남은 자는 겨우 산꼭대기에 깃대 같겠고 산마루 위에 기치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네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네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네게 응답하시리라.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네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네 눈이 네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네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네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밭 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쇠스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며 크게 살육하는 날 망대가 무너질 때에 고산마다 준령마다 그 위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7배가 되어 7날의 빛과 같으리라.
보라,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되 그의 진노가 불붙듯하며 빽빽한 연기가 일어날 듯하며 그의 입술에는 분노가 찼으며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으며 그의 호흡은 마치 창일하여 목에까지 미치는 하수 같은즉 그가 멸하는 키로 열방을 까부르며 여러 민족의 입에 미혹하는 재갈을 물리시리니 너희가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 하듯이 노래할 것이며 피리를 불며 여호와의 산으로 가서 이스라엘의 반석에게로 나아가는 자같이 마음에 즐거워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장엄한 목소리를 듣게 하시며 혁혁한 진노로 그의 팔의 치심을 보이시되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시리니 여호와의 목소리에 앗수르가 낙담할 것이며 주께서는 막대기로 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예정하신 몽둥이를 앗수르 위에 더하실 때마다 소고를 치며 수금을 탈 것이며 그는 전쟁 때에 팔을 들어 그들을 치시리라. 대저 도벳은 이미 세워졌고 또 왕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라. 깊고 넓게 하였고 거기에 불과 많은 나무가 있은즉 여호와의 호흡이 유황개천 같아서 이를 사르시리라.
오늘은 이사야 30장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기다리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행하실 일을 기다리시며 행하시는지 의아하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기다리신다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거나 지체하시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으나 그 배경 안에는 항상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말씀을 듣지 않는 완고한 그런 사람들에게는 축복을 부어주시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그들이 주께로 돌아온다면 하나님은 기꺼이 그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단순히 어떤 시간적인 차원에서 기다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언젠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을 인내하며 기다리고 신뢰해야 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어려움과 고난이 닥쳐왔을 때 즉각적인 그 도움을 간절히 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거나 하나님의 뜻에 복종할 그럴 여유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반드시 도우시고 구원하여 주실 텐데 그들은 그 시간이 올 때까지 지체하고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자, 솔로몬은 전도서 3장 1절 말씀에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욕구를 즉각적으로 충족시켜야만 직성이 풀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잘못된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기에 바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백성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심으로 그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하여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들은 울지 않을 것이라고 이사야는 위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는 장차 올 하나님의 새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 예언은 2700년 전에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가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하나님의 새 백성인 그리스도인들을 고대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이 울 때 반드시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의 말을 듣자마자 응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기를 기다리고 계시고 그 나라의 심판 후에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선지자는 또한 주님께서 오셔서 사람들에게 스승이 되실 것이라는 놀라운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은 주의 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예수님에게서 이루어졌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우상을 버리고 우상 숭배하는 마음을 새롭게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그 새 백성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사람들의 죄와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오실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위해 하실 일은 모든 사람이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회복되도록 치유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죄로 인해 멸망했다고 말합니다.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세상이 아닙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의 죄악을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라는 그 소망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믿음이 어떤 모습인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참된 믿음은 사람의 힘이나 사람이나 육신을 의지하지 않고 모든 상황에서 도우시는 하나님을 항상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된 믿음은 주의 말씀 외에는 아무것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참된 믿음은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에 안전하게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목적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것은 우리에게 유익을 가져옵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을 높이는 것은 악을 초래할 뿐입니다. 우리가 높아지면 교만과 오만, 이기심으로 일을 그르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높이는 것은 그의 피조물의 유익을 위하여 행하시기 때문에 이롭고 의롭고 참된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믿음으로 모든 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또 모든 피조물에게 유익을 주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무엇이건데 주님께서 저희들을 선택하여 주시고 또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너무나 서두르고 저희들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앞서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의 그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너무나 서두르고 너무나 바삐 재촉을 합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그 축복을 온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